자, 최근에 비트코인 기준으로 고점 맞고 떨어졌었죠. 그리고 나서 충분히 추가적인 낙폭을 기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차 말아올리면서 단기 고점 라인에서 횡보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당분간의 기본적인 전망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는 비트코인 위주로는 횡보세가 지속되면서 개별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 위주로 강력한 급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간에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발표되는 거시경제 지표의 흐름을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과 알트의 추가적인 폭등장이 과연 언제쯤 올 것인가, 기본적인 금리 인하 시점과 더불어 가지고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발표된 JP모건 측 보고서 내용도 같이 인용해서 첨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최근에 비트코인 위주로는 횡보세가 보여지고 있고, 이에 따른 매수 자체가 비트코인 도미넌스 빠지면서 알트코인들 옮겨간다라고 했을 때 당분간은 그렇다면 이런 과도기에서 느껴지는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비트코인 골드까지 해당 삼형제가 움직일 거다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강력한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alt 종목 선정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발표됐던 비농업 고용지수 자체가 예상치 21만 2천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무려 30만 3천을 찍어버리면서 기본적인 고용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그만큼 현재 경기 연착륙과 더불어가지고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업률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상치 3.9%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3.8% 정도를 기록을 하면서 현재 예상치를 하회, 그리고 실업 추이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고, 이에 따른 고용시장의 탄력까지도 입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렇게 경제지표 자체가 탄탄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거 금리 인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시장 반응, 한마디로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다소 회의적인 시각 자체가 현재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거든요. 실제로 70%까지도 육박했었던 다가오는 6월달 금리 인하 확률 자체가 현재 시점 페드워치 상으로 봤을 때 무려 50.8% 수준까지 확 떨어져 버렸어요. 그만큼 금리 인하 확률 자체가 줄어들어 버렸고, 결과적으로 올해 상반기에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그렇다면 올해 하반기 정도에 적게는 3차례, 많게는 4차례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에 따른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하반기부터는 강력한 대폭 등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낙폭을 기록하고 단기 하락장, 횡보, 보합권장인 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다, 불어오는 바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번에 JP모건 측에서도 최근에 증권 분류 여부로 인해 가지고 코인 시장 내부 주요 이슈 자체가 되고 있는 이에 따른 증권 분류 판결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관련 JP모건 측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해당 내용 인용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2024년 코인 시장 내부 호재 강력한 이슈 중 하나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이더리움의 현물 ETF 승인입니다. 지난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은 5천만 원에서 무려 2배 뛰기 1억까지 상승을 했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에 따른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기대감만으로도 이에 따른 매수세가 붙고 2배 이상의 강력한 상승세까지도 나와줄 정도로 초강력 호재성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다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미국 SEC 측에서는 그야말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증권성 조사를 통해서 갑작스럽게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ETF를 승인해주지 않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JP모건 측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해당 내용을 살펴보자면 먼저 첫 번째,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탈중앙화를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taking 업체와 더불어가지고 네트워크의 노드 분산화 자체가 1년 전에 비해 가지고 더욱더 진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중앙 관리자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탈중앙화 시스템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뿐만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측에서는 현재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될지 여부에 대해서 일단 가장 중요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이더리움의 탈중앙화 특성 자체가 기존 증권과는 상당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기존의 증권 분류 기준 적용에는 당연히 어려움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다양한 분산형 APP 그리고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서 방면으로 활용되고 있는 유틸리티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에 따른 기존의 증권 분류 기준과는 명확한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더리움의 증권 분류를 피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다. 게다가 미국 SEC 측에서는 이미 이더리움에 대한 선물 ETF를 승인을 했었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갑작스럽게 증권성 운운하면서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거절하기가 이게 명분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2024년 이더리움 현물 ETF 자체가 승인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에 따른 강력한 호재가 형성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인 하락장 횡보 보합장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 예상되는 단기 alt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선정 도움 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스트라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150원 라인에서 250원 라인까지의 박스권을 형성 중에 있다. 단기적인 낙폭을 기록했다라고 했을 때 지난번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했던 자리 그대로 다시 내려온 모습이죠. 그렇다면 해당 라인에서 지지가 이루어지면서 여기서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얼마 못 갑니다. 그런데 현재 이에 따른 매도세마저도 없어요. 결과적으로 현재 시점에서의 스트라틱스 같은 경우는 매도세 자체가 실종이 됐고 이에 따른 단기 매수세가 붙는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시점 160원대 라인에서 단기적으로 200원까지는 돌파 시도가 가능할 것이다. 여기까지 돌파하기 전에 그냥 10% 정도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단기 목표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투자하시면서 잘못된 얘기에다가 계속 흔들리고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계속 흔들리다 보면은 결국에 나도 모르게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명한 구독자분들께서는 남들 얘기에 흔들리고 잘못된 매매를 유도하는 곳에서 빠져버리고 손실만 쌓아나가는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정말로 장기 투자 계획을 했다라고 했을 때 해당 계획에 맞춰가지고 장기 투자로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혹은 리플코인에 대해서 장기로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은 그냥 주위에서 어떻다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들, 그 사람은 떠들거나 말거나 그냥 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가는 게 맞는 겁니다. 괜히 뭐 이 코인은 위험하다는 둥, 시장이 하락하니까 뭐 이런 단기적인 공포감을 조장한 말들에 괜히 흔들리셔가지고 후회를 하실 바에야 그냥 밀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노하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한 정말로 중요한 거는 해당 결과값에 대한 만족할 만큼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되고, 그 중간 과정 자체가 물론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단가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를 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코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로서 하나의 코인을 계속 보유한다는 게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니실 텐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리플 코인만 놓고 보더라도 정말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에 속하는 650원 그리고 750원 정도 사이의 평균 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수년 동안 보유만 하시면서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리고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 상승하는 거 그냥 쳐다만 보면서 웬만한 사람들 수익 보면서 잔치 얘기하는 대불장에서도요, 리플 코인 이제 오르나 하다 보면 결국에 단기 고점 찍고 다시 하락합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계획하는 게 절대로 나쁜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효율적인 투자를 하시는 거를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고 추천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10명 중에 10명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한마디로 돈을 투자로서 벌기 위해서 매일매일 업비트 들여다보시고 코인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미 지난 차트 패턴과 더불어가지고 리플만 놓고 봐도 어느 구간까지 상승했다가 하락할 패턴이 보이는 와중에서도 수익 실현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이번에는 팔 걸 그랬나 이렇게 후회가 쌓이는 것보다는요, 기본적으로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수익 실현이 무조건 1순위입니다. 즉 도움이 되는 코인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팔고 나온 수익으로서 다음 단기 종목을 진입을 하셔도 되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획하는 코인의 추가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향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영상 통해서 하나씩 단기 타점 좋은 종목들 지속적으로 안내드리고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은 당연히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겁니다. 누군가는 영상 중간에 그만 끄시는 분들은 놓치셨을 거고, 만약에 끝까지 시청하고 소액이라도 혹은 일부 비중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중이실 겁니다. 이제는 반드시 수익 실현에 대해서 하셔야 되는 시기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틀 전에 말씀드렸던 해당 종목에 대해서 차트 패턴까지도 설명드리면서 단기간에 상당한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하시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 통해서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활용을 하셔도 제 생각에 지금 투자 시장이 지루하거나 재미없다라고 느끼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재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800원 라인까지 오는 경우에는 단기 눌림목 형성하면서 재차 박스권 상단까지 급등을 주면서 상당한 수익을 안겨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800원 라인에서 단기 눌림목 형성한 이후에 현재 900원 라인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전 1000원 라인까지만 회복한다라고 하더라도 10%죠. 굳이 박스권 상단까지 갈 이유도 없겠죠. 여기서 단타로서 10% 먹고 빠지면 되는 종목입니다. 이에 따른 단기 급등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이번 영상 통해서 도움드렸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은 강력하고 그리고 자극적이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자 시장 자체가 지루하고 재미가 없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수익 자체가 안 나온다면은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런 투자 습관과 매매 스타일에 대해서 10분 정도는 그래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만약에 이번에 크게 나왔던 불장 시기에 큰 수익률을 올렸는데 아쉽게 매도를 못해서 수익 실현을 못했다라고 했을 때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서 후회하셔봤자 당연히 어쩔 수가 없겠죠. 하지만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미 지나간 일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보내주는 게 맞는데, 여기서 분명한 거는 앞으로 오는 시장에 대해서 그 아쉬움 그리고 실수에 대해서 반복만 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경험치를 쌓아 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분명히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재차 상승 반등 파동이 올 겁니다. 그 시기 또한 제가 분석하면서 현재 예측 중에 있는 상황인데, 타점에 맞춰가지고 움직이는 테마코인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단기 고점의 수익 실현을 미리 계획을 하시고 목표가에 걸어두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도 이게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피레침처럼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그건 내 것이 아닙니다. 올라갔을 때 미리 목표가 설정을 통해서 팔아가지고 수익 실현하고 내 주머니에 들어와야지만 이게 내 겁니다. 항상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주머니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내 것이 아니다. 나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단 10,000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이게 실제로 나한테 들어오는 투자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업비트에 입금은 많이 하셨어도 내 스스로의 만족감과 더불어 가지고 기본적인 의지로서 출금을 하신 경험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코인 투자 이제 그만해야지 이러면서 출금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수익 나왔으니까 이번 주말에 50만원 정도는 그냥 써야겠다, 이렇게 flex 하시면서 코인 투자로서 나온 수익을 쓰기 위해서 출금하신 기억 아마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간곡하게 부탁드려요. 기본적인 습관에 대해서 바꿀 줄 아셔야 됩니다. 사소한 습관들 하나가 이런 것들이 내가 변하게 되면은 투자 시장에서 좋은 습관으로 당연히 바꿔줄 수밖에 없어요. 나온 수익으로서 돈 쓰는 투자 매매 반드시 우리 구독자분들도 해보시길 바라고, 기본적으로 우리는 코인 투자에 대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돈을 잃고 맨날 업비트만 쳐다보면서 한숨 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메비우스의 띠처럼 그냥 매일 돌고 돌면 아무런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행복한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종목 선정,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속보나 호재 이슈까지도 실시간으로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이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100%는 없습니다. 손실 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